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 오리엔탈정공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드디어 정말 드디어 그동안 계속해서 저항대에 막혔었던 가격 구간대 돌파가 나와 주었습니다. 자, 현재 오늘장에서 약 구천백육십 원까지도 최고가를 찍어주는 굉장히 강한 반등이 다시 한번 좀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때부터 여러분들 대한민국 조선업이 관심을 받기 시작하면서 우리 오리엔탈 정공도 굉장히 좋은 행보를 보였다가 한꺼풀 좀 꺾였습니다. 이때 당시 아, 굉장히 우리가 좀 기대했었던 실적에 못 미치는 이 분기 실적 발표가 됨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실망 매물들이 빠져나왔지만 결국에 여러분들 기대감이 다시 한번 승리를 하고 있는 그런 그림으로 가고 있어요. 그도 그럴 게 지금 뭐 미국 입장에서 조선 관련된 동맹이 정말로 절실합니다. 중국에서 너무나 빠른 속도로 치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중국을 견제를 하는 용도로도 동맹국들과의 조선업의 협업은 사실 좀 불가피한 그런 상황일 수 있겠죠. 그래서 재료의 사이즈만 놓고 우리가 봤을 때는 절대로 작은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도 상승 랠리는 이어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일단 이미 여러분들 방향성 자체는 명확하게 잡았습니다. 지금 거의 몇 날 며칠 연속적으로 상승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정확한 목표가와 관련된 전략을 세워두시고 투자를 하시길 권장을 드릴게요. 오늘 영상 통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에 어, 굉장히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주력 제품 같은 경우에는 선박에 탑재되고 있는 lifting appliance와 deck machinery죠. 자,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국내 조선업계를 이끌고 있는 삼성중공업이라든지 현대 그리고 대우조선해양 등 빅쓰리 조선소를 주요한 고객사로 두고 있습니다. 꽤나 안정적인 매출 기반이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자회사와의 시너지예요. 자, 오리엔탈 마린텍이라는 기업에서 deckhouse 등 선박용 상부 구조물을 생산을 하고 있는데, 자, 이거 자체가 우리 모기업과 자회사가 사업 시너지를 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오리엔탈 정공의 가장 큰 행보는 바로 친환경 기술 개발입니다. 이거 자체를 여러분들 속도를 만약에 내주지 못하게 된다면 결국에 글로벌적으로 조금 도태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국제 해사기구죠. 환경 규제가 굉장히 좀 강화가 되고 있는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우리 조선업계 같은 경우에 탈탄소나 뭐 친환경 전환이 굉장히 좀 불가피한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 포인트에서 우리 오리엔탈 정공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친환경 해양 솔루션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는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을 것은 자명한 사실이에요. 그러면 과연 어디까지 관심을 받고 주가 같은 경우에 얼마까지 상승을 해줄 수 있을까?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주봉 차트로 놓고 같이 한번 보시면 뭐 전고점 라인대는 이미 돌파가 되었고요. 아까 우리가 일봉 차트에서 보셨던 이쪽 라인이었죠. 약 팔천이백 원 구간대, 이쪽 구간대에서 약 오 거래일 연속 동안 저항에 막혔었던 이력이 있었는데 해당 저항 구간대를 돌파를 오늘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제 이 해당 저항 구간대였던 구간 위쪽에서 완전히 새로운 시세를 써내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우리 오리엔탈 정공의 뭐 주봉 차트, 월봉 차트 요렇게 보시면 사실 아직까지도 주가는 바닥 구간에 위치해 있어요. 조금 당겨서 같이 한번 좀 보셨을 때 바닥에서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강력하게 고개를 들어주고 있고, 우리가 차트를 통해서 목표가를 유추를 해볼 것이 아니라 기업의 펀더멘탈적인 부분으로 접근을 한번 좀 해볼 겁니다. 자, 기업 분석 들어오셔서 우리 오리엔탈 정공의 피이알을 같이 한번 보시면 아직까지도 아홉 배밖에 되지 않아요. 자, 근데 대한민국 조선업계 대부분의 피이알이 평균적으로 약 한 오십 정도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막 백도 넘어가기도 하는데 그런 것들 다 제외하고 그냥 평균을 구해 보시면 약 오십 정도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현재 아홉 배입니다. 자, 이 말이 뭐예요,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현재 주가 대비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정도의 추가 상승폭이 남아있다라는 거겠죠. 우리가 기업의 펀더멘탈적인 이 피이알 지표 말고도 지금 현재 시총만 놓고 보셔도 여러분들 사천억 원이면 너무나 너무나 저평가 구간인 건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약 팔천팔백이십 원이고 피이알을 지금 앞으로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정도 추가적으로 더 받아줄 여력이 충분한 종목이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장기 투자로 지금 현재 끌고 가시는 분들은요, 목표가 다섯 배, 여섯 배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좀, 어, 단기적인 스윙 관점으로 지금 현재 가고 있다라고 하시면요, 지금 현재 구간대에서 오십 퍼센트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약 오십 퍼센트를 더한 약 만 삼천 원 정도 여러분들 목표가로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항상 약속을 드리는 포인트가 있죠. 우리 여러분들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제가 채널 성장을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제 채널 구독자만 되어주신다면 여러분들께서 항상 어려워하시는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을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게끔 공유를 드리겠다라고 약속을 드렸어요. 어떻게 드리냐면 문자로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우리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새롭게 진입을 하신 분들도 뭐 물론 있겠지만 꾸준하게 모아가고 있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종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타점은 우리의 목표가 타점이 매도 타점이죠. 요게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에 이렇게 세력들의 목표선에 닿으면 주가는 빠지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 목표선 근처에서 주가가 빠지기 직전에 우리 여러분들 최고가 매도를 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 대응 타점들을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필요하신 분들은요, 오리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만 해주시면 됩니다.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최고가 매도를 하실 수 있도록 매도 타점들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오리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겠다라고 제가 약속을 드린 만큼 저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우리 여러분들은 계좌를 성장시키는 상부상조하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해요. 문자 발송은요 이렇게 할 겁니다. 가장 최근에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 많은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었어요. 자, 팔월 일일 날 대응 매수 타점을 우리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게끔 오후 세 시 이십 분에 종가 베팅으로 우리가 팔월 일일 날 진입을 했었던 종목이었죠. 자, 그리고 팔월 십일일 날 우리 여러분들 만 오천 원 부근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오전 열한 시 사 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팔월 이십오일 날 확실한 눌림목 구간이 왔기 때문에 당시에 오전 아홉 시에 만 삼천오백 원 부근 다시 한번 매수 타점 드렸고요. 구월 이일 바로 엊그제였죠. 이때 당시 오전 아홉 시 십칠 분에 우리 여러분들께 이만 오천 원 매도하고 빠져나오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날 같은 경우 여러분들 이만 오천백 원까지 최고가 터치를 해주고 살짝 꿍 빠졌던 날이었기 때문에 거의 최고가 근처에서 우리는 매도를 하고 빠져나올 수 있었죠. 자, 그래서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한 종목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수익률이 얼마였냐면 우리가 이렇게 한 번 거래했고 두 번 거래했습니다. 한 번 거래했을 때 만 오천 원에 팔고 나왔고요. 우리가 들어갔던 가격대가 팔천팔백오십 원 근처였기 때문에 일단 일 차적으로 여러분께 육십구 퍼센트 수익을 안겨드렸고, 자, 두 번째 거래를 통해서 이만 오천 원 팔고 나왔고요. 우리가 만 삼천오백 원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이때는 약 팔십오 퍼센트 수익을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거래에서 우리 육십구 퍼센트 먹고 나왔고요. 두 번째 거래에서 팔십오 퍼센트 먹고 나왔어요. 단순히 산수만 해보셔도 여러분들 단 두 번의 거래만으로 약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여러분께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천만 원 들어가셨으면 천오백만 원 벌고 나오신 거예요. 단 두 번의 거래로. 자, 이런 느낌으로 우리 오리엔탈 정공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구간대에선 매도가와 관련된 전략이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매도 타점이 딱 보였을 때 그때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게끔 문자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오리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을 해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천사백 분 돌파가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일만 명 그리고 십만 명까지 향해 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십오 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